오리 주물럭을 한번 해볼까요? 오리는 지금 가면 이렇게 다 썰어가지고 이렇게 팝니다. 이게 손질을 다 해가지고 저는 일단은 핏물을 약간 좀 닦아낼게요. 이렇게 해서 깨끗해요. 핏물도 그렇게 나오지도 않아요. 요즘 오리가 이렇게 좀 닦아내고 오리에다가 양념을 하겠습니다. 양념을 할게요. 뭐 들어갈 거냐면요. 소주부터 한 스푼 넣고 주물주물 하세요. 여기다가 소금 넣으실 거는 소금을 약간 넣어도 되고요. 저는 소주만 넣고 일단 이렇게 살짝 이렇게 주물를게요. 그 다음에 여기 무엇이 들어갈 거냐면요. 간장이 3스푼 들어갑니다. 이게 1kg짜리입니다. 한 봉다리. 간장 3개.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요. 고춧가루가 3개. 고춧가루 3개. 그 다음에 고추장 3개. 그 다음에 매실이 들어갑니다. 매실 하나, 설탕 하나, 마늘 하나, 마늘 하나, 그 다음에 참기름도 하나 드세요. 그 다음에 저는 여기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요. 된장이 반 스푼 넣을 거예요. 된장 반 스푼 넣으세요. 여기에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들깨가루 반 스푼 넣으세요. 생강가루 티스푼으로 반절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조물조물 하겠습니다.
한 번 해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아이고, 내일 아들 온다고 해서 오늘 해놨다가 내일 구워 먹을 거예요. 양념은 이렇게 됐고요. 마지막에 후춧가루 좀 뿌려주세요. 톡톡. 그 다음에 야채는 뭐가 들어갈 거냐면요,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청양고추 2개, 양파 적은 거 1개 일단 넣을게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전구지 한 주먹 넣으세요. 맛있는 냄새. 여기 다 됐습니다. 그래서 양념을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잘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가스레인지에다 조금만 구워 볼게요. 이거는 내일 구워 먹을 거니까 제가 먹을 거 조금만 굽게요. 이렇게. 가스레인지에다 조금만 올릴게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이것도 많다. 일단은 자기 혼자 먹을 거니까 조금만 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전구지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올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맛있게 구워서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리 주물럭을 한번 해갖고 드셔보세요. 오늘 양념했으면 냉장고 넣어놨다 내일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는 오리 주물럭입니다. 감사합니다. 보여줄 거 있어요. 바이솔을 제가 돌에 저렇게 예쁘게 예쁘게 심어놨답니다. 정말 예쁩니다. 감사합니다.